이 박스는 재난 상황에서 이제 위험 상황에 처해 있는 분들을 돕기 위해서 배분하는 긴급 구호 키트입니다.
아, 구호 키트구나.
저희가 아까 만졌던 뭐 너트 이런 써있는 푸드도 그러면 그 긴급 구호 식량 같은 그런 개념입니까?
네. 네네네. 사실 그 아까 보신 플럼피넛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급성 영양실조 아이들을 치료하기 위해서 만든 영양실조 치료식입니다.
예, 예. 어머. 아, 저희 추측이 너무 외람돼가지고 좀, 좀 그랬네요.
오, 그러게요. 그러네요.
네. 그래도 먹는 거라는 건 아셨잖아요.
네.
<laughs>
아유. 그럼 교수님 이제 구호 키트 같은 게 딱 규격이나 뭐 이런 물품 리스트 같은 게 정해져 있나요?
뭐 일반적으로 정해져 있는 게 있긴 한데요.
예.
또 구호 대상자나 지역에 따라서 이 구성이 좀 달라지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성이나 소녀들을 위해서는 좀 구성이 달라질 수 있겠죠.
아.
음.
예를 들어 여기 보시면 손전등 같은 거, 이런 것들이 이제 안전이 좀 위협이 되거나 야간에 이동을 해야 되는 그런 경우에는 이런 손전등.
예, 예.
네, 건전지 없이 쓸 수 있는 손전등도 있거든요.
예.
이렇게 어, 핸들을 돌려서 자가 발전해서 쓸 수 있는 손전등, 네, 그런 것들을.
아, 아, 그게 받침대 거치대가 아니라 저게
네.
네네네.
발전용.
네네네.
네.
어, 지훈 씨 한번 돌려볼래?
네. 한번 해봐도 될까요?
네.
와, 건전지 없는 거?
어, 그럼 불이 들어오나? 바로?
아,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
있습니다.
우와.
아.
이렇게 하고.
어떻게 켜?
그 밑에.
우와!
오, 들어온다.
우와! 우와!
와, 진짜, 오.
우와! 사이렌! 사이렌도!
사이렌. 그치, 이거는, 이건 누르면 이제 구하러 찾아오는 거야.
우와!
사실 여기 라디오 기능도 있거든요.
예?
재난이 발생했을 때는 라디오를 통해서 이제 소통하고 재난 정보를 듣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 네, 라디오 기능도 포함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되게 여성용품 같은 게 좀 들어있구나.
그렇죠. 여성용품인 경우에는 여성용품으로 만들어진 키트는 존엄성 키트라고 그래서요. Dignity 키트라는 이름으로 또 구성을 하기도 합니다.